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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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리TV의 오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봄이 찾아왔습니다. 소리 질러! 새로운 희망과 함께한 따뜻한 계절, 봄을 맞이해 오리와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봐요. 오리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봄처럼 환하고 따뜻하길 기대합니다. 오늘은 역사 History 십 강을 기념하여 오리TV Q and A를 준비했습니다. 와! 그럼 오리의 백과사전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볼까요? Let's get it! 봄이 좋냐 이렇게 좋냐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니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맹이네.
한국사에 흥미를 느끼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나요?
한국사에 흥미를 느끼게 된 계기는 어머니께서 이제 한자할래 역사할래 두 거를 선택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한자는 조금 약간 글씨가 많잖아요. 까만 건 글자고 하얀 건 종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역사를 선택했는데 아, 이게 하면 할수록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흥미를 느끼게 됐습니다.
시험 공부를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했나요?
시험 공부를 위해 일단 강의 먼저 보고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하고 또 이해했습니다. 그 다음 복습으로 내가 배운 내용을 누군가에게 설명을 해준다는 생각으로 칠판에 써가면서 복습을 하였습니다.
시험 공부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는 무엇이었고 어떻게 해결했나요?
이 시험 공부에 일제강점기 있잖아요. 그 일제강점기에 그 군사들, 군대들 이름이 너무 안 외워져서 한동안 그것만 이해하고 외운 적이 있습니다.
언제 한능검 일 급 자격증을 획득했나요? 그리고 또 몇 점으로 합격하셨나요?
이천이십삼 년 어, 팔월에 육십육 회 한능검에서 아, 제가 또 오리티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급을 구십팔 점으로, 무려 구십팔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와우!
역사 공부를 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 중 인상 깊은 것은 무엇이었나요?
고종의 인산일이나 아니면 순종의 인산일에 둘 다 역사적인 사건이 벌어졌다는 것이 제일 인상 깊었습니다.
한국사를 공부하면서 얻은 가장 큰 교훈이나 배운 점은 무엇인가요?
한국사를 공부하면서 국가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과거의 결정과 사건이 현재와 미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깨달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능검 일 급 자격증에 도전하는 친구들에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역사를 시작하려는 여러분들의 의지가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의 의지가 없었다면 이 한능검조차 시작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 칠십 회 한능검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노력을 하셔서 꼭 좋은 점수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리가 옆에 있잖아요. 오리는 옆에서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역사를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꾀꾀, 아꾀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